오잉. 동글씨? 기분 좋을 때 움직이는 거예요? 뭐예요? 응? 응? 동글. 동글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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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동글. 어휴. 우와. 동글. 동글아. 어? 동글아. 어? 이렇게 하면 좀 더 보이려나? 위치를. 동글씨? 김 동글씨? 움직여주세요. 응? 응? 동글씨. 동글아. 해외에 있는 언니가 동글이가 보고 싶대. 어? 동글이 꿀렁꿀렁 움직이는 영상이 보고 싶대. 동글이 꿀렁꿀렁 움직여줄 거예요? 동글아. 동글. 엄마 딸. 동글이 아이 예뻐. 동글이가 움직이고 싶을 때 움직여요. 그쵸? 힝. 동글아. 오늘 이만큼만 움직일 거야? 아까 밥 먹을 때 많이 움직였는데. 응? 동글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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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안 움직일 거야? 응?
알았어, 동글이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 여기까지. 오늘은 여기까지. 그치? 응. 진짜 끝.